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많은 이들이 관계 속에서 겪는 깊은 고통, 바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늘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기분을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 나의 친절과 이해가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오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오늘 이 이야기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이 지혜를 주변에 힘들어하는 다른 분들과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는 저희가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를 대할 때 저지르는 근본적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친절이 그들에게 통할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충분히 인내하고 이해하고 공감해주면 언젠가는 그들의 단단한 껍질을 깨고 그 안에 숨겨진 진짜 모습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친절이야말로 모든 장벽을 허물고 가장 완고한 마음마저 녹이는 만국 공통어라고 믿기 때문이죠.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정의라는 이름으로 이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곤 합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친절을 해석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면 그들은 그것을 신뢰의 손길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권력과 통제를 중요하게 여기는 나르시시스트에게 친절을 베풀면 그들은 그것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근본적인 단절이 일어나는 지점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은혜를 받으면 당연히 감사함으로 보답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들은 결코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친절을 보고 이 사람은 내가 통제하기 쉬운 사람이구나라고 확신하게 될 뿐입니다. 마치 사냥감을 관찰하는 포식자를 떠올려 보십시오. 포식자는 가장 강하고 경계심이 강한 먹잇감을 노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약점을 찾습니다. 망설임, 취약함의 신호, 의심의 순간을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나르시시스트도 거의 같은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아주 미묘하게 당신을 시험하며 어디까지가 허용되는지 지켜봅니다. 날카로운 농담을 던지고 당신이 웃어넘기는지 봅니다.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당신이 침묵하는지 봅니다. 당신의 경계를 슬쩍 넘고 당신이 그냥 내버려 두는지 기다립니다. 이때 당신이 친절로 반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당신이 그들의 공격을 기꺼이 흡수할 것이며 그들의 행동을 합리화해 줄 것이며 당신의 자존감보다 관계의 조화를 더 우선시할 것이라는 사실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들이 자신의 행동을 계속해도 좋다는 확신을 얻는 순간입니다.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도 잔인함에 친절로 맞서는 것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길이 아닐까, 물론 이해할 수 있는 본능입니다. 하지만 미덕으로서의 친절과 자기 파괴적인 친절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과 같은 도덕적 잣대를 가진 사람을 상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도덕적 잣대를 당신을 공격하는 무기로 사용하는 사람을 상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지배와 복종의 세계에서 살아갑니다. 그들은 평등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통제만을 추구합니다. 모든 상호작용은 누가 우위에 있는지를 가늠하는 시험일 뿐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그들의 교묘한 조종의 친절로 응수할 때 그들은 이 사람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사람은 조종하기 쉬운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친절이 그들을 부드럽게 만들기는커녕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이 때문에 악순환은 반복됩니다. 당신은 인내하려 애쓰고 사랑을 보여주려 노력하고 더 큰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그 대가로 그들은 더 많은 것을 가져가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당신을 더 깊이 밀어붙입니다. 그들이 당신의 친절을 오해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을 완벽하게 기회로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친절이 답이 아니라면 무엇이 답일까요? 그것은 바로 명확함, 강인함, 그리고 그들의 규칙대로 움직이기를 거부하는 태도입니다. 당신의 가치가 부당한 대우를 견뎌내는 능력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단호하게 맞서는 것이 당신을 잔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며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당신을 냉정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을 다르게 설득하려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권력은 당신의 순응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자신을 지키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어야만 합니다. 당신이 평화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끼게 만들어야만 합니다. 당신이 그 믿음을 버리는 순간 그들은 통제력을 잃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의 생각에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들에게 당신 자신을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의 친절을 있는 그대로 봐달라고 설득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그들이 당신의 친절에 더 이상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기만 하면 됩니다. 냉혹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친절은 그것을 존중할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만 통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 다음에 또다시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싶거나 한 번 더 기회를 주거나 그들의 행동을 변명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이것이 옳기 때문에 친절한 것인가? 아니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일어날 일이 두려워서인가? 만약 후자라면 당신이 느끼는 것은 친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이야말로 그들이 정확히 노리는 것입니다. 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역할을 그만두는 것입니다. 잔인함이나 복수심이 아니라 훨씬 더 강력한 것, 바로 무관심으로 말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더 이상 당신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만큼 그들을 빠르게 무장해제시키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갖는 가장 위험한 오해 중 하나는 그저 평화를 유지하고 대립을 피하고 끝없는 인내심을 보여주면 상황이 어떻게든 나아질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들이 언젠가 나의 선의를 알아주고 보답할 것이며 나의 친절과 이해를 통해 부드러워지고 마침내 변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유화책은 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을 존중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들을 더 동정적이거나 타협적으로 만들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통제력을 강화하고 자신의 행동에는 어떤 결과도 따르지 않으며 책임지지 않고 마음대로 행동해도 된다는 믿음을 굳건하게 만들 뿐입니다.
당신이 그들의 행동을 용납할 때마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을 거야. 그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뿐이야. 언젠가는 자신의 잘못을 깨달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할 때마다 당신은 그들에게 단 하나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어떻게 대하든 나는 당신 곁에 머물 것이다. 나는 당신의 문제에 나를 맞출 것이다. 나의 필요, 나의 경계, 나의 존엄성은 모두 당신의 기분보다 중요하지 않다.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관계에서 균형을 찾지 않습니다. 지배를 추구합니다. 평등, 공정함, 상호 존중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통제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통제는 단순히 물리적인 힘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심리적 조건화를 통해 유지됩니다. 자신을 주장하는 것보다 평화를 유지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우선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그들을 위해 스스로를 작아지게 만들 의향이 있다는 것을 학습합니다. 충분히 밀어붙이면 당신이 무너질 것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면 당신이 그들이 아닌 자기 자신을 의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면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서둘러 화해를 청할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데 그들이 왜 멈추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없는데 왜 갑자기 당신을 존중하기로 결심하겠습니까? 당신의 행동을 통해 그럴 필요가 없다고 가르쳤는데 왜 그들이 자신의 행동을 바꾸겠습니까? 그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황은 악화될 뿐입니다. 당신이 더 많이 인내할수록 그들은 더 많이 요구합니다. 당신이 더 많이 맞춰줄수록 그들은 당신을 덜 존중합니다. 정신을 차려보면 당신은 수년 동안 갈등을 피한다는 명목하에 눈치를 보고 그들의 기분을 관리하고 자신의 필요를 억누르며 살아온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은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평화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세계에서 평화란 단순히 저항이 없는 상태를 의미할 뿐이며 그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복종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자아가 서서히 침식되어 결국 그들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으로 전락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당신의 침묵이 전략이 아니라 항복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내심이 고귀한 것이 아니라 착취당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자신을 주장하는 대신 유화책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전투를 막는 것이 아니라 전쟁이 무기한 계속되도록 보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바뀌어야 합니다. 당신은 친절을 통해 나르시시스트와 협상할 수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학대를 견딜 수 있는지 증명함으로써 그들에게 존중을 가르칠 수도 없습니다. 그들이 유일하게 이해하고 반응하는 것은 바로 결과입니다. 이는 당신이 이 역학관계를 기꺼이 깨뜨려야 함을 의미합니다. 아니, 나는 더 이상 이것을 용납하지 않겠어 라고 말하고 진심으로 그렇게 행동해야 합니다. 협박이나 그들을 변화시키려는 시도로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가치를 주장하기 위해 기꺼이 떠날 수 있어야 합니다. 진실은 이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스스로를 작아지게 만드는 사람을 위해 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평소 전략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당신에 대한 통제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것을 보았을 때, 한때 조종했던 사람이 단호하게 설 줄 알게 되었다는 것을 이해했을 때 비로소 적응합니다. 당신이 그들의 게임에 참여하기를 멈추는 순간, 당신의 존엄성보다 그들의 편안함을 우선시하기를 멈추는 순간, 바로 그 순간 당신은 당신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은 평화를 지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의 통제력에 먹이를 주고 있습니까? 갈등을 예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대가가 자기 자신을 잃는 것이라면 그것은 처음부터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의 감정적 반응을 연료로 삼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분노, 좌절, 슬픔을 고통의 신호로 보지 않습니다. 그것을 통제의 증거로 봅니다. 그들이 당신을 반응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은 그들이 관계의 규칙을 정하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들의 규칙에 따라 그들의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전쟁터의 전문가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연함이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이유입니다. 친절도, 논리도, 이해하려는 시도도 아닙니다. 이 게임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참여하기를 거부하는 능력, 바로 초연함입니다. 초연함은 무관심과 다릅니다. 그들의 행동이 상처가 되지 않는 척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감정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표현할지를 스스로 통제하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반응하고 소리치고 책임을 강요하려 할 때 당신은 정확히 그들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초연함은 모든 모욕의 방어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모든 비난에 응답할 가치가 없다는 것을, 모든 싸움이 싸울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싸움은 애초에 이길 수 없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반응하기를 멈출 때, 그들의 반응에 대한 욕구를 채워주지 않을 때 흥미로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들은 통제력을 잃습니다. 그들의 평소 전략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도발할 수 없다면 결과를 조작할 수 없습니다. 당신과 논쟁할 수 없다면 당신의 말을 왜곡할 수 없습니다. 당신을 반응하게 만들 수 없다면 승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그들 자신의 불안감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힘을 줄 때만 강력합니다. 그들의 통제는 당신의 참여에 기반합니다. 당신이 참여를 멈추는 순간 그 환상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당신이 참여를 멈춘다고 해서 나르시시스트가 순순히 포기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더 세게 밀어붙이고 다른 전략을 시도합니다. 죄책감, 동정심, 분노, 침묵 등 당신을 다시 그 역학관계로 끌어들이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것입니다. 진정한 초연함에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침묵이 약점이 아니라 강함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떠나는 것이 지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참여를 거부하는 것이 포기가 아니라 통제력을 되찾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시험할 것입니다. 약한 순간을 기다리고 오래된 상처를 찌르고 당신의 침묵을 깨뜨리고 다시 싸우게 만들기 위해 터무니없는 말을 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한 번이라도 흔들리고 반응한다면 그것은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주는 셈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조종될 수 있으며 계속 밀어붙이면 결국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반응을 빚지지 않았습니다. 설명을 빚지지도 않았습니다. 당신의 감정에 접근할 권리를 주지도 않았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평화를 빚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평화는 애초에 공정하게 만들어지지 않은 게임을 그만둘 때 찾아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통제력은 당신을 불확실한 상태에 묶어두는 데서 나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의심할수록 그들은 당신의 행동, 감정, 심지어 현실 인식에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에 당신의 힘을 되찾고 싶다면 먼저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지지하는지, 그리고 더 이상 무엇을 용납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한 확신을 되찾아야 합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정의하지 않으면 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을 대신 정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당신에 대한 평가는 무의미합니다. 당신이 허락하지 않는 한 아무런 힘도 갖지 못합니다. 그들의 말은 당신의 마음에 뿌리내리도록 허락할 때만 힘을 가집니다. 해결책은 그들에게 당신의 가치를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자신의 자아 개념에 너무나 확고하게 뿌리를 내려서 그들의 말이 더 이상 당신을 흔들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고방식의 전환을 요구합니다. 더 이상 그들의 비판, 조종, 현실 왜곡에 끊임없이 반응하는 수비적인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대신 당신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유일한 권위자는 바로 당신 자신이라고 최종적으로 결정함으로써 가장 강력한 방식으로 공격에 나서야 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투사를 더 이상 내면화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비난이 당신의 현실을 정의하도록 허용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공정하게 설계된 게임에서 공정함을 추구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 당신 자신의 진실 안에 너무나 확고하게 서 있어서 그들의 왜곡 시도가 무력하게 떨어져 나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게임 밖으로 완전히 걸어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의 통제에 대한 필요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당신 자신을 설명하거나 방어하거나 그들의 이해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당신의 평화가 그들의 인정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다른 누군가의 왜곡된 인식에 의해 더 이상 좌우되지 않겠다고 당신의 존재 깊은 곳에서 결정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여기서 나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을 다르게 보도록 강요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너무나 명확하게 보아서 그들이 만들어낸 당신의 모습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되는 데서 옵니다. 그들이 당신을 시험할까요? 물론입니다. 평소의 전략이 효과를 잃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그들은 상황을 악화시킬 것입니다. 모욕, 죄책감, 조종을 두 배로 늘리고 당신을 다시 그들의 궤도로 끌어들이기 위해 모든 감정적 버튼을 누를 것입니다. 그들의 절박함을 진심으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을 위해 싸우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에 대한 통제력을 위해 싸웁니다. 이 사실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뀝니다. 이제 그들의 전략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말은 더 이상 무게를 갖지 못합니다. 그들의 인정은 더 이상 당신이 갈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들의 게임에 참여하기를 멈추고 당신 자신의 정체성 안으로 완전히 들어서는 순간 그들의 통제력은 증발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쥐고 흔들 것도 조종할 것도 당신에게 불리하게 이용할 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당신의 힘을 되찾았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해독제는 복수가 아닙니다. 그들이 틀렸음을 증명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애초에 그들의 조종에 면역이 있는 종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하거나 방어하거나 그들을 설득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 그 지점에 도달했을 때 당신은 이미 이긴 것입니다. 당신은 악순환을 끊었고 당신의 힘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나르시시스트도 당신